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서 다섯 여인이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일 장 삼 절, 오 절에서 육 절, 십육 절 말씀에 나옵니다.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가 복음을 전파하고 사백 년의 기간이 흐르게 됩니다. 어, 이 시대는 격동의 시대고 어둠의 시대, 영적 암흑기에 에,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을 살게 됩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세상에도 빛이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때 빛으로 나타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말라기서가 마지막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으로 끝이 나고 마태복음으로 새롭게 신약이 시작됩니다. 마태가 예수님을 왕으로 소개하면서 시작하는데 바로 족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마태는 왜 시작을 족보로 할까요? 왕은 확실한 족보가 있어야 합니다. 족보가 없으면 혈통이 없기 때문에 인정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왕의 족보를 확실하게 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족보에 특별한 것이 있는데 모두 사십이 명의 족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다섯 명의 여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태는 기록할 때 왜 다섯 명의 여자들을 족보에 넣었을까요? 하나님의 의도가 아, 무엇일까요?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여자들의 공통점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대가 끊어지려고 할 때 다리의 역할을 하던 여자들입니다. 이들은 이 시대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여인들을 통하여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신부의 역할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깨달아야 합니다. 족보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신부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섯 여인의 어, 족보 일대 다말입니다. 타마르, 종려나무. 중심 주제 명제 다말의 종려나무는 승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적용 목적, 종려나무 열매는 꿀이라는 뜻인데요. 영혼의 양식인 꿀과 같은 복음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삼 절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예수님의 첫 번째 족보에 들어간 여인 중에 다말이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다말은 유다의 장자 엘의 부인이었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자신의 첫째 아들을 위해 아내를 데려왔는데 그의 이름은 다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엘이 하나님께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엘을 죽였습니다. 다말은 아이도 없이 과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자신의 둘째 아들 오난을 주었습니다. 이때 풍습이 수혼법이 있어요. 계대법. 형이 아이를 갖지 못하면 동생이 대를 이어주는 법입니다. 다른 말로는 또 계대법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오난은 자신의 씨가 되지 않을 것을 알고 땅에 정자를 쏟아버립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되어 오난도 죽게 됩니다. 마지막 남은 셀라는 아직 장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다는 다말을 자신의 친가로 보내게 됩니다. 셀라가 장성하기까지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셀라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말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이 시대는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하여 수치를 당하고 놀림거리가 됩니다. 현재 다말은 아이를 낳지 못하고 있지만 이것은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남자들의 문제에 의해서 자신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말은 자신의 시아버지가 딤나의 양털을 깎으러 올라온다는 소문을 듣고 창녀처럼 변복을 하여 잠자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를 갖게 됐는데요. 자신의 수치를 면하게 된 것입니다. 생명을 잉태하게 된 거죠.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모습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유다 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신다는 것을 예언하셨고 또 성취하기 위해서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이미 부정한 여인입니다. 다말은 타마로 똑바로 세우다, 종려나무, 종려가지라는 뜻입니다. 종려나무는 유대 땅의 광야에서 자라납니다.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데 대추 야자, 대추 야자라고도 합니다. 이 열매는 많이 열리기 때문에 다산의 축복을 상징하고 많은 자손을 번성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종려나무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뜨거운 날씨에도 잘 자라고 힘들고 어려운 역경을 딛고 일어서기 때문에 승리를 상징합니다. 로마 시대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당하고 로마로 입성할 때에 디도를 위해 개선문을 만들어주고 주화를 만들었는데 그 주화라고 하는 동전에 어, 종려나무 밑에서 여인이 울고 있는 모습의 동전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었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종려나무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백성들이 흔들었던 가지입니다. 바로 승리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선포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족보에 들어간 다말은 많은 자손을 낳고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부정한 자가 거룩한 자가 됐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서 영원한 구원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들도 다말과 같이 구원을 받아 부정한 자가 정결하게 된 신부입니다. 이제부터 주님만을 높이고 영광 돌리는 삶을 살 것을 다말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려나무의 뜻에 나오는 것처럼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종려나무 가지를 <clears throat> 가지고 맞으러 나가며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호산나 하면서 주님을 찬송했는데 이것은 앞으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종려나무는 승리의 상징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들도 종려나무를 흔드는 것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승리의 함성을 질러야 합니다. 어, 영원한 죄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함성을 질러서, 어, 분명한 나팔을 불어서, 어, 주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